안녕하십니까, 태그스톤 홍범석입니다. 오늘은 제가 교육이사로 특수부대 지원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오산에 있는 스톤 아카데미에 왔습니다. 특전사를 이제 가고 싶어서 준비하시는 분들이 전국적으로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분들을 위해서 저도 같이 특전사 시험을 한번 측정을 해보려고 여기 오게 됐고, 여기 두 명은 가르치고 있는 제자들이에요. 제자들 중에 제일 잘하는 A급 두 명을 데리고 왔고, 좀 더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저희 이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원장님을 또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여기 원장님은 특전사로는 저보다 후배고 너무 즐겁게 같이 제자들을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말 좀 편하게 하고 있는 사이거든요. 그래서 말 편하게 하겠습니다. 종선이부터 그럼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십니까. 저는 특전부사관 171기 이제 스톤 아카데미 원장 이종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특전부사관 준비하고 있는 20살 장금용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특전부사관 준비하고 있는 21살 김경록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저희가 같이 특전사 체력 측정을 한번 해볼 건데, 턱걸이, 그리고 푸시업, 그리고 윗몸 일으키기, 20km 산항 100m 달리기, 그리고 1.5km 달리기, 이렇게 5개 종목을 측정을 할 거예요.
여기서 원래는 협의가 돼 있지 않은 부분이긴 한데 원래 기준은 한 쉬는 시간은 15분에서 20분 정도가 되는데, 네, 한 종목당.
한 가지 종목하고
근데 오늘은 쉬는 시간 없이 이 세 가지 종목을 연달아서 한번 해보는 거 괜찮으십니까, 선배님?
뭐 한번 <laughs> 이 많은 개수를 그렇게 해보진 않았어. 근데 아마 경록이랑 금용이도 아예 안 해봤을 거고, 그냥 하면 솔직히 만점 맞잖아.
그렇죠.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하면 재밌을 것 같아. 그러면 몸 간단히 풀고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정에 앞서서 원장님이 한번 이 파울 기준이나 정확한 자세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팔펴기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가 구부러졌다가 제대로 펴져야 되고요. 부저 혹은 주먹을 대주고 측정을 보는데 정확하게 가슴이 닿지 않으면은 개수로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엉덩이가 과도하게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하는 경우에도 파울로 규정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가 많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하다가 힘들면 쉴 때 동작이
쉬는 데 같은 경우에는 한 팔씩 풀어주는 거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발의 규정이 다리가 벌어지거나 하면 안 되고 다리는 무조건 모아야 됩니다.
이건 가능.
일례로 정확하게 모아야지만 개수로 인정이 됩니다. 윗몸일으키기 같은 경우에는 양손이 어깨, 그러니까 어깨라고 표현을 하지만 승모근을 잡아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팔꿈치가 무릎 끝을 찍어줘야 되고 등 날개 죽지가 바닥 매트에 정확하게 닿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파울 규정을 가장 많이 보는 게 사실 윗몸 일으키기입니다. 배치기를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서 그래서 이 배치기를 하지 못하게끔 이제 골반을 정확하게 매트에 눌러주고 윗몸일으키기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배치기 허용 안 되고 많지. 이거 관련해서 제가 그때 소방 컨텐츠 하나 찍었었잖아요. 거기서 제가 특수부대랑 좀 헷갈렸던 부분이 있어요. 소방 컨텐츠는 센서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뜨면은 소방은 파울이에요. 근데 특수부대는 이거 떠도 상관이 없어요. 이 무릎을 찍는 거라서 이게 가능하고, 소방은 센서다 보니까 붙여야 돼요. 근데 그때 제가 소방 컨텐츠 할 때 이 특수부대식으로 해가지고 좀 댓글이 많이 달렸는데 딱 특전사 기준으로 하는 걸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턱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요한 거는 팔꿈치가 끝까지 펴지는지 안 펴지는지 이제 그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여기서 턱이 완전히 정확하게 고무 위를 넘어갔다가 팔꿈치가 일자로 펴져야지만 개수로 인정이 됩니다. 여기서 턱이 끝까지 올라가지 않거나 팔꿈치가 도중에 구부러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상황이 되면은 파울로 보니까 네, 이제 이것만 좀 신경을 쓰신다고 하시면은 턱걸이는 좀 무난하게.
그 선생님 채널 봤지? 선생님 채널 무조건 상탈이야. 상탈입니까? 동시에 상탈을 안 하고 하는 사람만 상탈하자. 오케이?
네.
그럼 경록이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바로 상탈하고. 야, 완전, 완전 FM대로. 화이팅!
<laughs> 준비됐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준비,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20, 하나,
화이팅!
봉 찍어야 돼, 오늘?
둘, 셋, 넷, 다섯, 아홉, 50, 하나, 둘.
와.
좋아.
아니, 봉을 깨겠어.
다리 붙이고,
형 살살해요, 살살.
대단하다.
셋, 넷, 일곱,
세 개, 세 개. 화이팅, 화이팅!
여덟, 10초 남았습니다. 아홉,
됐다, 됐다.
Nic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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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80, 오케이. 1분 55초.
Nice, nice, nice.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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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하나,
두 개, 두 개.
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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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거 하면 끝이야. 잇몸은 그냥 할 수 있잖아. Nice, nice.
오케이.
Go, go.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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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1분
형 잘하는 거.
잇몸 잘해, 경록이가.
네. 약간 폭발적으로 잘해.
신발 벗어. 야, 빨리빨리 그냥 준비를 해야지. 야, 시간 싸움이야.
하나, 둘, 셋, 여섯, 일곱, 넷, 다섯, 여덟, 아홉.
잘한다. 나이스.
오케이.
와.
전체 시간은 5분 9초입니다.
와, 씨, 5분 9초.
5분 9초. 기준 2분에서는 조금 벗어나가지고, 네, 윗몸일으키기는 지금 12초 정도 오버했습니다.
잇몸 좀 오버인가? 몇 초 오버야? 12초 오버?
어휴, 생각보다.
힘들지?
우와.
근데 완전 FM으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그럼 다음 우리 금요 바로 준비하자. 상의 차리!
선생님 중간에 멈추시던데.
아니, 하는 거 보니까 또 긴장되네요.
범석님 제자들 보고서 혹시 위기감 느끼시나요?
네. 위기감까지는 아닌데 한 5초라도 더 빨라야 되는데 그게 조금 걱정은 되죠.
준비됐습니까?
네.
네. 아, 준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홉, 50, 아홉,
와씨, 콩콩 소리가 나. 나이스.
오케이. 1분 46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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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천천히 천천히 빨리 하지 마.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Nice. Go go go.
<laughs> 급해, 급해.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고!
하나, 둘, 셋, 31,
어깨선 더 올려줘.
32, 80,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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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쉽게 5분 13초입니다.
아유, 경록이가 잇몸일으키기 엄청 잘했어.
네. 이게 사실 지금 둘 다 윗몸일으키기에서 파울이 굉장히 많긴 했습니다. 많기는 했는데, 이거를, 네, 큰 파울은 사실 아니었죠.
큰 파울은 아니야.
그러니까 어깨 손이 조금 계속 내려오는 부분에 대해서.
그럼 그거는 동일하게 같이 해주세요.
네, 이건 제가 동일하게 제가 <laughs> 선배님 준비됐습니까?
네.
공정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고!
하나, 둘,
하나.
화이팅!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아홉, 40, 아홉, 70,
팔꿈치 손 펴시야 됩니다. 네. 1분.
파이팅! 아홉, 80.
오케이. 지금 현재 1분 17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열, 열, 하나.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31, 32, 33, 35, 36, 48, 49, 60, 66, 67, 68,
어깨 승모근입니다. 선배님 지금 골반 떨어집니다. <laughs> 두 개 파울.
68,
네.
88, 2개 남았습니다. 89, 90.
오케이. 오.
우와. 4분 11초.
4분 11초요?
<laughs> 와, 야, 이거는 진짜, 야, 박수!
다음 수업 때 한번 해봐야겠다.
애들 다 한번 시켜보는 걸로.
괜찮네.
네. 연달아하는 게 사실 진짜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현역에 있을 때도 이제 이런 서킷 트레이닝으로 굉장히 많이 하긴 하지만 이렇게 장시간으로 해서 뭐 2분, 2분 이렇게 하지는 않으니까 이 운동 현역 친구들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도움 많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1.5km랑 우리 산항 두 가지 종목 남았으니까 우리 네, 운동장으로 이동하실까요? 네.
알죠.
네.
선생님 가기 싫으신 것 같은데.
아, 제가 추운 걸 진짜 싫어하는데 너무 추워요, 진짜. 그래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초심으로 하는 거니까 가시죠. 지금 트랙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남은 게 20km 산항 들고 100m 달리기, 그리고 1.5km 측정이 남았어요. 그래서 산항 달리기에는 그 규정이 어떻게 되죠?
일단 사실 규정이랄 건 없고요. 그 만점 기준이 18초인데 50m 지점에 산항 20km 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항을 끝까지 메고 골인 지점에 도착을 해야지만 초로 인정을 받습니다.
통과를 해야지 들고.
맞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 전에 산항을 떨어뜨리면은 시간을 인정을 받지 못한다라는 거.
그럼 다시 주워서 가야 되는 거죠?
맞습니다. 매는 방법에 대한 거는 사실 크게 제약은 없습니다. 사실 안고 해도 되고 어깨에 매도 되고 등에 이어도 상관은 없어서 뭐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규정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 1.5km는 5분 이내, 그러니까 4분 59초가 만점인 거죠?
맞습니다. 다리 같은 경우야 규정이라고 사실 할 거는 없고 뭐 항상 강조하시는 멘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달릴 때는.
아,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멘탈 좀 흔들릴 것 같은데. <laughs> 이 산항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저랑 뭐 원장님 뭐 특전사 입대할 때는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저 산항을 한 번도 짊어매고 뛰어본 적이 없어요. 좀 걱정도 되기도 하고, 이제 바로 100m 달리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됐어? 준비! 네. 17초 03입니다. 만점. 18초 이내가 만점이니까.
기록 만족스러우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만점 기준 18초면은 17초 03이면 괜찮지 않나요?
네, 괜찮은데 저기서 한번 절어가지고. <laughs>
금영아, 준비됐어?
잠시, 예, 됐습니다.
준비됐지?
예.
준비!
어우, 잔발이 너무 좋다. 좋다, 좋다. 손 더 크게 치고, 치고! 17초 49. 네, 산항은 그래도 대부분이 그래도 만점을 많이 맞는 기록이기는 해요. 근데 실수를 하냐 안 하냐 이제 사실 그 차이가 좀 관건인 것 같아요. 이게 가장 많이 다치는 종목입니다. 선배님 준비되었습니까? 준비! 오, 다구리 빨라요. <laughs> 빨라. 내는 거! 오케이! 살짝 잘못 냈다, 살짝. 16초 57!
아, 이게 여기 엄청 어색하네.
네, 그리고 잘못, 예, 옆으로 매서 그래요.
그치?
예, 옆으로 너무 크게 매가지고.
아,
제대로 결성했으면 더 기록 잘 났을 텐데.
다행이다, 씨.
<laughs>
처음 치고는 전 솔직히 앞에 친구들이 잘하는 친구들이라서 이거 하나는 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왔거든요. 아, 근데 이겼네요. 이제 1.5km 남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1.5km 남았습니다. 대부분 준비하시는 분들 보면은 1.5를 제일 힘들어 해요. 5분 이내인데 이게 생각보다 힘든 기록이에요. 준비하지 않으신 분들은 가장 이게 아마 5분 이내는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 원래 저도 1.5km 저는 그냥 딱 5분 딱 맞춰서 뛰어볼 생각이거든요. 3분 20초 페이스. 그래서 오늘 제가 딱 그 페이스로 맞춰서 뛸 거고, 여기 제자들도 같이 그 페이스에 최대한 맞춰서 뛰어볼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부상 올 것 같거나 다리 좀 이상하면은 그냥 멈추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좀 감안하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5km는 좀 멘탈 잘 잡아야 돼서 각오 한마디씩 듣겠습니다. 각오. 경록이부터.
발목이 안 좋아가지고 멈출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야, 밑밥이 아니고 각오.
아까 앞에서 멘탈 얘기했는데 갑자기.
만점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만점을 못 받더라도 후회 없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후회가 없으면 돼. 그럼 바로 출발하고 몸 다 풀었어요. 바로 출발할게요. 추워서.
네. 준비, 고! 지금 페이스 좋습니다. 1분 24초.
아, 발형. 아, 너무 안 좋네?
끝까지 완주해.
예.
자, 마지막입니다. 금영 이제 마지막 바퀴야, 마지막 바퀴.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끝까지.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같이 체력 측정 해봤는데, 네, 앞으로 진짜 저보다도 더 훌륭한 특수부대원이 될 거예요. 진짜 남은 기간 더 열심히 준비 잘해서 진짜 멋있는 특수부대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특전사 준비하시는 우리 후배들 데리고 같이 측정을 했는데, 특전사 말고도 모두 진짜 열심히 준비하셔서 대한민국 국가 안보를 위해서 멋있는 특수부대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멀리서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컨텐츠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타이거스톤 홍범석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